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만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소문이 잘 나 있는 국산 명품 프리미엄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8단 미션까지 올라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현대의 제네시스 BH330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12년도 이후에 나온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8단 미션까지 적용된 모델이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디자인까지 이렇게 변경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는 회색으로 출고가 됐던 모델인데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디테일링 도색까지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도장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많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승차감과 정숙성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대까지 500만원대로 정말 파격적인 금액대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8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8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교환 부위도 단 한 군데도 없는 뒤쪽에만 판금 도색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80만원, 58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현대 제네시스 BH330 모델입니다. 일단 이 5, 600만원대에서 가장 핫한 매물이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만큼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인기 매물인데요. 이 차량 컬러로는 출시된 컬러는 회색 컬러지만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화이트 컬러로 올도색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도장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전면부 유리 쪽 모습도 보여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는 70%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어서 전 차주분께서 안쪽 프레임까지 올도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정말 알아채기 힘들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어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차량도 역시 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정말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BH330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역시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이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어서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운전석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하이패스 기능 적용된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하단부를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는 스포츠 모드 버튼과 우측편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우드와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과 앞쪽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18만 909km 주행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역시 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armrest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2열 시트도 타고 내리지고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어서 앞쪽에 walk-in 시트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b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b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3.3 GDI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제네시스bh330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1년 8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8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부위도 단 한 곳도 없는 뒤쪽에만 판금 도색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80만원, 580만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중고차 만찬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